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 요즘 메타에선 또 미전이 낫다고 하네요.
전투 개시.
예, 처음 오신 분들 팔로우 감사드리고요. 예, 감사합니다. 일렉 진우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Thank you. 요즘 포스가 많이 죽었죠. 아무래도 독전이 요즘 수세에 몰리다 보니까 부폰이 뭐 어쩌니 한때 주목을 많이 받았었죠. 예. 물론 지금도 부포 세팅은 존재하지만요. 하지만 몬타나 시타델 위치가 이제 조정이 되면서 몬타나 시타델이 훨씬 더 안 뚫리게 되었죠. 예. 그리고 덤으로 집탄도는 더 올라가고, 뭐 이런 사기 같은 전함이 있냐, 예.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 몬타나 때문에 많이 접으신 순양함들 분들 제가 꽤 많이 봤습니다. 예. 뚝배기 깨지는 걸 견디지 못하고, 예, 나가신 분들이 꽤 많아요. 실제로 용군 가신 분들도 많고요. 예. 자, 일단 맵은 대서양에서 진행이 되겠고요. 예, 적팀 일단 마이노토, 디모인, 힌덴 둘, 프린초이겐, 그리고 구축이 4대. 그 비추하던 때가 언제냐면 이제 그냥 옆구리 안 틀었는데도 시타가 나가던 그런 시절에 이제 비추를 많이 했죠. 예, 그 시절 때는 솔직히 비추가 필요했어요. 징징이들의 효과가 또, 와, 이 구축도 때려잡는 이 집탄도. 와,
적 구축함을 격침했습니다. 시작이 좋군.
자, 이거 진짜 팔로우 한 번씩 주셔야 된다, 진짜. 와, 이거는 진짜 여러분, 예? 봤습니까? 게임 시작 3분 만에 보셨습니까? 예. 한 번 더 갑니다. 한 번 더. 아, 한 번 더 간다. 한 번 더. 예, 힌덴도 옆구리 또 나왔죠? 개 지려버렸죠?
관통했습니다.
뚝배기? 뚝배기 날아갑니다.
여러분, 이게 시타델 이거 갓배죠, 갓배. 예? 나오면은 시타델이야 무슨. 예, 팔로우 한 번씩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프린츠 오이겐. 아, 아깝다. 나오면 시타델 갑니다. 나오면. 자, 일단 아와. 자, 힌덴버그. 아직도 못 배웠네. 아직도 뚝배기가 남아있단 말이지. 가만 안 두겠어. 예, 돌립니다. 또 힌덴 또 틀죠. 그대로 뚝배기.
명중입니다.
초광수. 예. 제가 말했죠. 예, 영국 가신 분들 많다고. 예. 저는 빈말은 안 합니다. 보셨죠? 예. 제가 직접 보여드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자, 힌덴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예, 안 움직이고, 예. 자, 멘탈 나갔다고 보시면 돼요. 마이노토다. 자, 마이노토는 은신사격으로, 예, 숨어 있다가, 자, 그대로 갑니다. 아이씨, 마이노토 말고, 예, 자, 은신 잠깐 한 상태에서 마이노토 모습 드러내면은 그 순간 바로, 탐지됐어요. 탐지가 된 상황. 어디야 도대체. 힌덴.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또 나왔어, 또.
또 나와서 또. 올. 하지만 집탄도. 아, 시원하다. 계속 좀 두드려 봐라. 아, 시원하다. 계속 좀, 아이, 좀 잘 좀 두드려 봐. 뭐 하는 거야 지금. 잘 좀 두드려 보라니까. 네, 팔로잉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코어 베스트 들어오죠 슬슬. Gearing. 오, 너는 죽었다. 이제 12kg gearing입니다. 12kg. 네, gearing 말고 디모인. 그대로 용궁을 보내버리죠. 용궁. 자, 수리반 쓰면 되고요. 자, 불 두 개니까 아이스 모스크바. 자, 일단 다시 은신 안으로. 은신, 다시 은신. 은신 사격이 굉장히 좋죠, 이런 상황 때. 은신 사격이란 이제 주포를 침묵하고 전함인데도 불구하고 은신이 된 상태에서 적을 조준해서 이제 각이 제대로 나왔을 때, 뚝배기를 제대로 날려서 이제 상대방을 처리하는 방법입니다. 물론 죽이진 못하더라도 멘탈 영혼까지는 털 수 있기 때문에 꼭 추천드리는 스킬 중 하나입니다. 오케이. 저렇게 되면 이제 이거 만들이나 먹어? 하면서 막 빨리 벗어나야 돼 하면서 배를 이제 돌리는 순간 이제 뚝배기 날아가고, 용궁 가고, 부모님 모시고 오고, 예.
자, 일단 디모인 움직이죠. 저런 식으로. 예. 가보겠습니다. 예. 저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각 세우고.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요. 또 한 명 가시는구나. 또 한 명 가셔. 운 좋다 너. 예. 저렇게 운이 RNG 가시 도와서 보호해서 좋아서 이제 가실 수도 있고요. 하지만 이 아이오와 나갔나? 게임 나간 것 같은데요, 그죠? 게임 나갔죠 지금. 그냥 나를 죽여줘. 응, 알았어. 빨리 보내줄게. 오래는 안 걸릴 거야. 10초만 참아. 보내줄게. 좋은 곳으로 너는 꼭 가게 될 거야. 영공이라는 곳으로 보내줄게. 잘가.
적 전함을 격추했습니다.
장렬하고도, 예, 짧고 강렬했다. 아, 얜 또 뭐냐, 프린츠 오이겐. 야야야. 그냥 조용히 그냥 가던 길 가라. 아, 각 세우면 어쩔 건데, 어? 집탄도, 야.
적 군함에 타격을 입혔습니다.
아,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배? 각 세우면 어쩔 건데, 니가. 어? 어쩔 건데, 집탄도. 어쩔 건데, 어?
적 순양함이 침몰합니다. 앞서고 있습니다.
아, 디모인 또 오래 살아남아서 괴롭히네, 진짜. 오래 남아서. 아, 야, 그만하자. 우리 그만 헤어지자. 너 왜 그러냐? 왜 이렇게 질척대지? 왜 이렇게 질척대? 뒤지려고, 이씨. 어?
아, 역시 여러분 가타나 타세요, 진짜. 여러분 가타나 타세요. <laughs> 거의 대박인데요, 이 정도면. 플래처. 아이고, 죽었네요. 너무 쉽게 죽는다, 애들. 미션 완료. 일본 군함 격침하면 또 뭐 주네요, 지금. 내화. 점수 한번 보겠습니다. 2600. 많이 올랐네. 대박이네.